기억의 끝, 그리고 천국의 미로 천국보다아름다운 육화 이야기. 여러분, 오늘은 정말 가슴이 쿵쾅거리는 하루였어요. 천국보다아름다운 육화를 보고 나니 머릿속에 온통 낙준, 해숙, 솜이 그리고 천국의 화폐로 가득 차있네요. 이번 회차는 마치 퍼즐 조각이 하나씩 맞춰지면서도 새로운 미스터리가 쌓이는 감정의 롤러코스터 같은 에피소드였어요. 따뜻한 차 한 잔 들고 이 복잡하고 아름다운 이야기를 함께 풀어볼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이야기는 낙준의 숨막히는 용암 투신으로 시작되었는데요. 지옥에 불타는 용암 속으로 몸을 던진 낙준은 마치 운명을 거스르듯 천국으로 떨어지죠. 이 장면, 단순한 액션이라고 하기엔 너무 감정이 깊었어요. 낙준의 눈빛엔 사랑하는 이를 위해 모든 것을 던진 그의 모습은 지옥과 천국의 경계를 무너뜨리는 감정적 도약이었죠. 사랑이란 이렇게 강렬하고 때론 무모할 만큼 강한 힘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은 이 장면에서 어떤 감정을 느끼셨어요? 저는 낙준의 그 결단이 단순한 충동이 아니라 사랑으로 가득 찬 용기처럼 보였어요. 혹시 낙준이 천국에서 어떤 여정을 이어갈지 상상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한편 해숙의 이야기는 정말 가슴을 울렸어요. 그녀의 죄의 무게가 오십 킬로그램로 측정되고 한 방울의 눈물이 저울을 미세하게 흔드는 장면은 이번 회차의 하이라이트였죠. 그 눈물은 단순한 슬픔이 아니에요. 해숙이 오랫동안 억눌렀던 죄책감과 감정이 터져나온 순간이었죠. 죄의 무게는 죄 자체보다 그것을 인정하고 눈물로 흘릴 용기로 결정된다는 말이 정말 와닿았어요. 해숙이 자신의 죄를 마주하며 흘린 눈물은 그녀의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줬고 앞으로의 성장 서사를 기대하게 했어요. 여러분은 해숙의 눈물이 어떤 의미로 다가왔나요? 저는 그녀의 그 작은 떨림이 마음 깊은 곳에 진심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희망처럼 느껴졌어요. 영애의 이야기도 정말 흥미로웠어요. 그녀가 저울 앞에서 아무 반응을 보이지 않은 이유는 바로 임사체험자이기 때문이죠. 사고로 의식을 잃고 저승에 도달한 영애는 지옥과 천국을 모두 경험한 이승과 저승의 경계에 서 있는 존재예요. 지옥의 고통을 통과해야 천국의 의미를 알 수 있다는 이 드라마의 세계관은 정말 깊이 생각하게 만들었어요. 영애는 단순한 캐릭터가 아니라 삶과 죽음의 본질을 탐구하는 상징 같아요. 여러분은 영애의 이 독특한 위치가 앞으로 어떤 전개를 가져올 거라 생각하시나요? 저는 그녀가 이 경계에서 어떤 선택을 할지, 그리고 그 선택이 다른 캐릭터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너무 궁금해요. 솜이는 이번 회차의 가장 큰 미스터리였어요. 그녀가 영애가 아니라는 게 확정되면서 왜 그녀가 영애의 말투, 식습관, 반응까지 똑같이 따라 했는지에 대한 의문이 커졌죠. 이건 절대 우연이 아니에요. 솜이가 영애의 기억이나 감정을 공유한 존재일까? 아니면 영애의 생모일 가능성이 클까? 이런 가설들이 머릿속을 맴돌아요. 특히 솜이가 꿈에서 본 해변에 춤추는 여인과 훌라춤 티셔츠를 입은 노인을 보고 충격받은 장면은 정말 강렬했어요. 그 노인이 영애의 생부일지도 모른다는 추측, 그리고 솜이가 영애의 어머니일 가능성은 이 이야기의 감정적 깊이를 더해주죠. 여러분은 솜이의 정체에 대해 어떤 이론을 가지고 계신가요? 저는 솜이가 영애의 생모이고 그 노인이 생부일 가능성에 한 표 던지고 싶어요. 솜이의 과거가 밝혀질 때 어떤 감동적인 이야기가 펼쳐질지 벌써 기대돼요. 해숙과 솜이 그리고 영애의 관계는 이 드라마의 핵심 서사 중 하나예요. 해숙은 영애를 사랑으로 키운 사실상의 어머니, 솜이는 영애와 혈연으로 연결된 생모일 가능성이 높죠.
이 삼각구도는 생물학적 모성과 선택된 모성, 그리고 그 사이에서 방황하는 정체성을 탐구해요. 해숙은 영애에게 어머니 그 자체였지만 솜이의 존재는 영애의 뿌리를 흔들고 있죠. 만약 솜이가 영애를 버릴 수밖에 없었던 사연이 공개된다면 이건 단순한 눈물샘 자극이 아니라 용서와 치유의 드라마로 확장될 거예요. 영애는 자신을 키운 사람과 낳은 사람 모두를 받아들여야 하고 해숙은 자식 아닌 자식을 사랑한 삶의 긍지를 찾아야겠죠. 솜이는 스스로를 용서하는 여정을 시작해야 할 테고요. 여러분은 이 복잡한 모성 서사에서 어떤 결말을 기대하시나요? 저는 이 세 인물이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으로 하나가 되는 순간을 보고 싶어요. 천국의 화폐 시스템은 이번 회차의 가장 독창적인 설정이었어요. 이승에서 우리가 무심코 했던 사소한 선행하얀 리본핀, 찰옥수수, 연탄, 물김치 같은 것들이 천국에서 화폐로 환산된다는 아이디어는 정말 감동적이었죠. 특히 해숙의 착한 일 리스트는 단순한 물건 목록이 아니에요. 그건 해숙이 누군가의 인생에 남긴 진심의 파편, 따뜻한 잔상이에요. 다방 여자의 장래를 책임진 이야기나 박수 줍는 할아범에게 찰옥수수를 나눠준 에피소드는 해숙의 따뜻한 면모를 보여줬어요. 그녀가 이 모든 선행을 기억하지 못했다는 점은 우리가 얼마나 많은 좋은 일을 하고도 잊고 사는지 돌아보게 하죠. 이 시스템은 해숙이 천국에서 선행의 회수자라는 새로운 역할을 맡을 거란 암시도 주었어요. 여러분은 이 화폐 시스템에서 어떤 장면이 가장 기억에 남으셨나요? 저는 찰옥수수 오만 원이 리스트에서 사라지는 순간 감사의 회수가 완성됐다는 그 느낌이 정말 뭉클했어요. 해숙의 과거를 짙게 물들인 시어머니의 등장은 또 다른 감정의 파고였어요. 천국에서도 해숙은 시어머니를 마주하며 본능적으로 긴장했죠. 그건 그녀 내면에 아직 치유되지 않은 상처가 남아있다는 뜻이에요. 시어머니가 해숙에게 진 피톡톡한 시집살이의 아픔을 갚기 위해 나타났다는 해석은 정말 설득력 있었어요. 해숙은 이제 단순히 용서하는 걸 넘어 자신의 고통을 인정하고 그 무게를 내려놓아야 해요. 과연 그녀는 시어머니와의 재회에서 눈물을 흘릴까요? 아니면 담담히 웃으며 과거를 정리할까요? 이 장면은 해숙의 감정 곡선에서 결정적인 분기점이 될 거예요. 여러분은 해숙이 어떤 선택을 할 거라 보시나요? 저는 그녀가 자신을 위해 그리고 시어머니를 위해 용서의 길을 찾길 바래요. 목사와 해숙 그리고 부모를 잃은 아이들의 이야기는 부모-자식 관계에 대한 깊은 성찰을 안겼어요. 지옥에서 해숙을 기다리는 목사의 모습은 엄마를 애타게 기다리는 아이 같았죠. 부모의 사랑을 받지 못했던 목사가 해숙과 마치 엄마와 아들 같은 유대를 쌓아가는 모습은 정말 따뜻했어요. 그의 감정 변화는 앞으로 큰 전환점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은 이 부모-자식 서사에서 어떤 점이 가장 와닿았나요? 저는 목사가 부모를 원망했던 마음을 풀고 사랑으로 채우는 모습이 정말 기대돼요. 천국보다 아름다운은 단순한 사후 세계 드라마가 아니에요. 삶과 죽음, 죄와 용서, 사랑과 정체성의 복잡한 결을 탐구하며 우리에게 인간다움에 대한 질문을 던지죠. 육화는 해숙의 성장, 솜이의 미스터리, 천국의 독창적인 세계관으로 이야기를 한층 깊게 만들었어요. 다음 회차에서 해숙은 어떤 길을 찾을지, 솜이의 과거는 어떻게 밝혀질지 벌써부터 가슴이 두근거려요. 여러분은 육 화에서 어떤 장면이 가장 기억에 남으셨나요? 솜이의 정체에 대한 여러분의 추측이나 해숙의 감정, 여정에 대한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오늘도 따뜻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